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류의 조상인 누구죠? 아담과 하와의 아들 중에 가인과 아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아니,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 그래서 가인이 누굴요? 그 아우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어떤 사람의 것은 하나님이 받으셨고 어떤 사람의 것은 하나님이 안 받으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 창세기 사 장의 내용입니다. 그 사 장에 가보면 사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뭐했다? 받지 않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그들의 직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인, 그는 농사 짓는 사람이었습니다. 직업이 농사꾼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제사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가 농사 지은 것, 자기가 하나님께 드린 것 사실 잘못된 것 아니죠. 두 번째, 우리가 아벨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벨은 어떤 사-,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양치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길렀던 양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자, 양 중에서 가장 좋은 양, 첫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기름 부분을, 우리, 우리는 지금은 먹고 잘 사니까 기름 부분 굉장히 막 안 먹고 이러는데, 이때, 이때, 이 당시에는 기름이 참 필요했어요. 근데 기름 부분을, 가장 귀한 기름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육식을 좋아해서 그럴까요? 육식파라 그럴까요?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여러분이 주목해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과 제물이 같이 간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과 제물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받지 않고 제물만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누구에게 관심이 많죠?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선물과 뇌물에는 관심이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든지 사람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언제든지 뭐예요? 재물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뭐가 먼저라고요? 사람을 먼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받지 않고 재물만 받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사람을 받으시고 그 사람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하게 될 때 그 재물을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은 재물을 드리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어? 아니요. 하나님 뭘 보신다고요? 그 사람을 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하나님께 나는 헌금만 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 받으시겠어요? 하나님 그 예배 받으시지 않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일, 일주일에 여러분 몇 시간인지 아십니까? 백육십팔 시간입니다. 백육십팔 시간인데 고작 우리가 한 시간을, 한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깊이 묵상하고 앉아있다가 백육십칠 시간은, 그죠? 한 시간만 하나님께 투자하고요. 백육십칠 시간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산다면, 그렇게 살다가 이 자리에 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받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할 것을 우리는 어떤 의식이라고 하냐면 면죄부 의식이라고 합니다. 면죄부. 중세 로마 카톨릭에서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면죄부를 사면은 어떤 행동을 했든지 어떤 죄를 졌든지 간에 그 면죄부 하나 산 것 때문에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고 생각했고 지옥 갈 사람이 천국으로 간다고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든 여기에 들어올 때 딱지 하나만 잘 사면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이 면죄부 의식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지만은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말을 바꿔놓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제물 가운데 어떤 것은 받고 어떤 것은 받지 않는다면 분명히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헌금도 어떤 사람이 드리는 헌금은 받고 어떤 사람이 드리는 헌금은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헌신도 나는 하나님께 드렸다고 드렸지만 내 착각일 뿐이고 하나님이 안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그렇게 많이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 년, 어떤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예배를 드렸는데 보십시오. 나는 드렸다고 드렸는데 내 착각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은 한 번도 나의 예배, 예배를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사 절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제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자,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드렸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보니까 어떻게 드렸다고요? 믿음으로. 뭐라고요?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물은요, 믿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믿지 않는데 제물만 믿음으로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삶과 예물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삶을 막 아무렇게 살았는데 내 예물을 진짜 정성을 다해서 드리면 하나님 받으신다? 아니요. 할 짓 안 할 짓 가리지 않고 큰 돈을 벌었는데 어느 날 돈을 조금 드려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 돈을 가져왔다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겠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드릴 때 믿음의 삶을 먼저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 제물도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믿음으로 살다가 그리고 이 자리에 믿음으로 나왔을 때 우리의 믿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과 상관없이 그냥 살다가 바쁜 마음으로 와서 빨리 끝나야 또 어디 약속할 텐데 잠깐 들렸다가 눈도장만 찍고 가지 뭘. 여러분, 누구랑 눈도장 찍을 겁니까? 저랑 눈도장 찍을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를 잘못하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는요, 여러분, 사람이 눈도장 찍으러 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예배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에 있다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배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에 있다는 태도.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우리 그래서 모이는 예배, 흩어지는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 나와서 모이는 예배를 드려요. 모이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들은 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게 삶의 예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그런 예배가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교회 와서만 잠깐 예배 드린다면 이건 뭡니까? 행사예요. 이건 의식이에요. 세레머니입니다. 우리가 마치 큰 세레머니를 하면은 예배를 잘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이런 거예요. 많은 사람이 모여서 장엄하게 찬송을 부르고 수많은 사람이 한 목소리로 성가대를 막, 응, 성가대를 만들어서 거룩한 찬양을 하고 그리고 거룩한 예배 의식을 치르면 예배를 잘 드렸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걸 예배라고 받으실지 안 받으실지는 하나님이 결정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리는 것은요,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배라만이 그것이 예배입니다. 구약성경에 예배하고 관련된 말씀이 나오는데 사무엘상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사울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아말렉을 다 쳐서 죽이라고 합니다. 한 짐승도 하나도 남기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이 살찐 것 그리고 튼튼하고 좋은 것들은 그가 숨겨놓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예배드리러 이제 오게 됩니다. 오는데 그 송아지가 주책맞게 음모 이러는 거예요. 아니 또 있으니까 양이 주책맞게 매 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니 저 소리는 뭐냐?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 죽이라겠는데 저건 뭐냐? 라고 이야기하니까 십오 절에 사울이 이렇게 해요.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사하려 하여 양과 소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 이외의 것은 우리가 다 진멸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말합니다. 분명히 진멸하라고 모든 것을 없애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왜 당신 맘대로 어? 좋은 것을 남겼다고 하느냐. 근데 그, 그 말에도 일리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려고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오 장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 찾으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좋아하는 할까요? 하나님 어떤, 어떤 것을 좋아하실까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할까요? 아니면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살다가 그냥 예배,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걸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아멘.
당신의 기준이 아니라, 예배는 당신의 기준이 아니라 누구의 기준으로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예배 드리게 될 때 혹시 이런 모습으로 예배 드리지는 않습니까? 내 기준으로, 내 방법대로 우리가 예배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어떤 예배가 진정한 예배입니까? 찬송을 오래 하는 예배가 좋은 예배입니까? 설교를 짧게 하는 것이 좋은 예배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가장 좋은 예배입니다.
아멘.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러분 예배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요, 내 방법대로, 내 상식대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예배는 누구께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마태복음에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산상수훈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말도 좋은 말씀, 아니, 중요한 말씀이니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다 찾으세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장성도 이사님이 잘 찾아서 또 잘 띄워주시는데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러 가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예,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자, 어쩌면 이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한다면 우리는 다 나가야 할 거예요. 각자 가서 불편한 관계를 다 해결하고 우리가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싸운 일이 있거든 여러분 화해하고 오십시오. 남을 속인 일이 있거든, 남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빼앗은 것이 있다면 그거를 갚아주고 오십시오. 또 예물을 드리다가도, 예배를 드리다, 드리, 드리다가도 여러분 남에게 내가 죄 지은 것이 생각이 나거든 뭐라고요? 그 예배 드리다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찾아가서 화해하고 돌아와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우리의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딱 와서 예배 드릴 때 한, 한 시간 딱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이 중요한, 그 모습이 예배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습의 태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느냐 하는 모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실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아니 똑같은 제사를 드렸는데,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농사 짓는 사람이요. 내가 농사 지은 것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렸는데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잘못될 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근데 성경은 누가요? 아벨, 아벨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했다. 또 아니 아니 그 아벨의, 아벨과 그 제물은 받았다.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이렇게 가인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사 장 칠 절 팔 절을 보니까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가인에게 이야기해요. 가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선이 뭡니까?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도덕적인 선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선과 성경에 말하는 선이 틀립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일을 말해요. 그러니까 네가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살지 어? 않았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고개를 뻣뻣하게 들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을 말합니다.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자, 그러면서 말합니다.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였고 그 아우를 죽여, 죽였으니 어쩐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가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그러니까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 안 받은 이유가 뭐라고요? 행위가 악하고 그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악한 자에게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제물을 받지, 그 아, 가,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우리가 예배드리다가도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깨달아지거든, 또 내가 다른 사람과 관계가 깨진 것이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했거든, 뭐라고요? 그 사람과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면서도 내 삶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다면 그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에요. 오늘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아벨이 어떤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벨은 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는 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아니면 그린심 산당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아니면 대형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아니면 작은 개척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예배는요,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닙니다. 어디서 드립니까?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우리는요, 예배가 드려져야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 안에 머무는, 우리가 머물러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중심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태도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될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아줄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여기 있지만 생각이 천갈래 만갈래 세상으로 가 있다면 여러분, 그 예배는 몸은 여기 와 있지만 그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세상 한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모든 관심이, 우리의 모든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그는 세상 가운데서도 예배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종일 교회 안에 있지만 딴 생각만, 딴 생각만 하고 있다면 그 예배와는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합니까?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가인은 믿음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아멘.
어쩌면 아벨이 제사를 드리러 간다니까 따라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집 곳간에 있는 것 대충 챙겨서 왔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대충대충 드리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아무리 정성을 기울인다고 해도 그 정성이 나를 위한 정성, 남과 비교해서 만들어내는 나의 열심, 하나님을 정말 의식하지 않고 그런 열심과 정성이라면 하나님은 예배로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 아벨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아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어요? 아벨의 믿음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을 의식하는 예배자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아벨 진짜로 이게 뭐, 어, 여러분 혹시 이런 허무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 이게 뭐냐? 예배 한번 잘 드렸다고, 예배 한번 드렸다고 형한테 죽, 죽는데 이게 뭘 예배 안 드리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아벨의 전 생애를 이야기하면서 그는 누구였다? 예배의 성공자였다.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셨다. 그리고 아벨의 믿음을 칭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이 이 생뿐이라면, 지금 살고 있는 이 생뿐이라면 그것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할 정도로, 그리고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믿음의 사람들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아벨을 소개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의 예배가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쉬운 예배, 편한 예배를 많은 사람들이 드리려고 해요. 하나님의 쉬운 예배, 편한 예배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조금은 누추하고 조금은 부족하고 실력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내 영혼이 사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우리가 드려지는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다른 거 다 부족할, 부족할지라도 내 삶의 중심이 어떤 중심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의 중심의 자세로 내가 사는 사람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늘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한 시간 예배드리는 것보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사십시오.
아멘.
그 예배가 여러분 진정한 예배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왔냐고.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얼만큼 받으셨, 받아주셨을까요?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이런 예배자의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내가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기 원합니다.
아멘.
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멘.
나의 연약함을 예수님의 피로 주님 씻어주시고 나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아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를 받은 것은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중심에서 내가 늘 하나님을 예배하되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자 살려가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한 시간 나와서 예배드리는 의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내 전생애 가운데서, 내 삶 가운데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이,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에 아버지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내 삶의 중심에 예배자의 삶의 모습으로 살기 원하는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태도로 살기 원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